안녕하세요, 갈티입니다. 앞에 보이는 것은 수박입니다. 복수박. 매년 수박을 심거든요. 올해도 마찬가지로 수박을 심으십니다. 이렇게 쭉 보시면 쭉 심었고, 저 마지막 끝 부분에는 애플 수박을 심었습니다. 애플 수박이 꽤 비싸더라고요. 모종이 3,000원씩 해요. 애플 수박은 저도 한 번도 심어 보진 않았지만 뭐 방송 보니까 엄청나게 열리더라고요. 주먹만한 수박이 엄청나게 열리고, 아기들을 하고 뭐 애들이 먹기에 딱 적당한 사이즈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올해는 처음으로 애플 수박 두 포기를 심어 놨습니다. 그리고 요 앞에 있는 것들은 대부분 다 복수박입니다. 일반 접수박을 대부분 심으시는데요. 농가에서는 정말 큰 수박 있잖아요. 이만한 거, 이게 다 접수박인데, 접수박은 저희 식구들이 한 번에 다 먹을 수가 없어요. 한번 수박을 따서 반을 쪼개고 가족이 먹고 남고 또 며칠 남기고 이러니까 수박 맛이 좀 별로인 것 같아서, 너무 커서요. 너무 커서 좀 작은 복수박을 이렇게 쭉 심었답니다. 복수박을 딱 심어 놓으니까 딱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요, 가족이 한 4인 기준으로 했을 때 뭐 밥 먹고 후식으로 딱 먹기 딱 좋은 것 같아요. 일반 접수박은 좀 크고, 애플 수박은 성인이 먹기는 너무 작고 애들용인 것 같고, 어쨌든 이렇게 올해도 수박을 심었습니다. 수박을 지금 제가 심어 놓고 뭐 특히 방제나 뭐 이런 건 아직까지 안 했습니다. 큰 병이 안 왔기 때문에. 하지만 요때쯤 되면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좀 줄기가 나왔죠. 요때쯤 되면 순을 잘라 줘야 돼요. 보통 수박 같은 경우는 두 줄기, 이렇게 두 줄기 혹은 세 줄기를 하는데요. 전문 농가에서는 두 줄기를 해서 수박을 생산을 하시더라고요. 하지만 제가 뭐 몇 년 해보니까 저희 집에서 파는 게 아니고 저희 집에서 먹는 거는 한 세 줄기 내도 괜찮더라고요. 뭐 수박이 뭐 당도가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뭐 조금 작지만 그래도 뭐 가족들이 뭐 먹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에 저는 세 가지를 받는 식으로 재배를 합니다. 일단은 여기에 이렇게 모종을 한번 보실까요? 모종을 사왔을 때 이렇게 순이 많이 올랐죠? 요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? 요게 원순이죠. 원순. 모종을 심었을 때 처음으로 올라온 원순, 그리고 옆에 나온 순이 있죠. 이렇게 여기 나와 있고, 그리고 또 밑에도 옆에도 여기 보시면 하나 나와 있죠. 그리고 옆에 얘도 하나 나오고 있죠. 이렇게 여기 세 개. 그래서 어떻게 하냐, 사람들이 또 처음 수박을 키우시는 분들은 저 무식한 새끼 너무 많이 자른다 하지만 요렇게 잘라줘야 돼요. 요렇게 원순 이렇게 툭 잘라주잖아요.
정말 잘 자랐는데 사람들은 그래요. 아, 저 처음에 정말 잘 자란 순을 왜 저렇게 자르냐 하지만 이렇게 잘라 주시면 수박이 딱 보시면 순이 이렇게 세 개 있죠. 이렇게 한 줄기 이렇게 나올 거고, 여기도 한 줄기가 나올 거고, 얘도 자라서 한 줄기가 이렇게 나올 겁니다. 이렇게 수박을 처음에는 순을 잘라야 됩니다. 네, 다시 한번 옆에 한번 가볼게요. 옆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게 원순이에요. 원순. 정말 잘 자랐죠? 근데 의미가 없어요. 여기 한 개가 있고, 그리고 여기 하나, 그리고 밑에서 하나. 그러니까요, 저는 여기를 잘라 버릴 겁니다. 요렇게 요렇게. 아깝죠? 아깝죠? 이렇게 크는 것보다 더 큰 가지를 잘라 버렸으니까요. 하지만 여기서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하나가 나올 거고, 그리고 여기서 하나가 나올 거고, 그리고 이쪽 방향 여기서 하나가 나올 겁니다. 그러니까 뭐 이렇게 많이 잘랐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셔도 돼요. 수박은 덩굴이 정말 빨리 자랍니다. 이렇게 수박은 재배하시면 돼요. 그리고 나서 뭐 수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예를 들면 요게 한 줄기라고 생각하시면 요게 한 마디 마디잖아요. 한 마디, 여기 또 한 마디, 여기 한 마디, 여기 한 마디. 그러니까 수박을 제대로 된 수박을 얻으시려면 요 18마디, 한 마디, 두 마디, 세 마디, 네 마디 이렇게 쭉 18마디까지는 이렇게 꽃이나 이렇게 요걸 뭐라고 하죠? 어쨌건 요런 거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. 요런 거, 그리고 곁순 모두 다 제거해 주시고요. 최소 17마디까지는 다 제거해 주시고 18번째 이후로 열매가 열리는 수박을 키우시면 됩니다. 그러면 왜 18이냐 17이냐 18이냐 하냐면 뭐 정확하게 무슨 원리에 의한 건지 모르겠지만 수박 전문 농가에서 그러는데 그 전에 수박을 이렇게 달게 되면 빈 수박이라고 해야 되나, 뭐 아예 약간 뭐 속이 좀 덜 찼고 덜 익고, 오래 있어도 덜 익고 속이 덜 찬 게 물수박인가 뭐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예전에 작년에 한번 해봤는데 정말 수박이 노란 거 있잖아요. 붉게 익어야 되는데 약간 붉은기가 있으면서 흰 줄이 막 있고 더 설익은 느낌 있잖아요. 무 같은, 예를 들어서 무 같으면 뭐 설익은 느낌, 그런 수박이 생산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뭐 한 18번째, 17번째 이후로는 수박이 정말 조직이 치밀하고 좀 단단하면서도 좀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18번째 이후, 17번째에서 18번째 이후에 수박을 수확을 한답니다. 어쨌건 오늘은 이렇게 순을 잘라 순지르기를 해서 다 자를 겁니다. 그래서 뭐 다음 주에 제가 다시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뭐 저놈의 자식이 너무 많이 자른 거 아니냐라고 저렇게 잘라도 되냐 조금 의심스럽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음 주는 조금 빠른가, 한 열흘 전후로 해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세 가지가 쭉쭉 나와서 잘 크는지 한번 영상을 다시 한번 올려 드릴게요. 뭐 지금은 뭐 특별하게 수박은 방제할 이유가 없습니다. 수박 역시 한 7월쯤 해서 흰 가루병부터 시작해서 여러 병이 옵니다. 그때 돼서 제가 방제된 거 간략하게 뭐 말씀드릴게요. 뭐 농약은 가급적이면 잘 안 쓰려고 해요. 왜냐하면 판매가 목적이 아니고 저희가 먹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가급적 안 쓰려고 하지만, 그래도 제가 뭐 밭에 붙어 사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병은 옵니다. 모든 농작물은 사람 손이 거치면 그래도 병치레를 작게 하는데, 저는 자리를 좀 많이 비우다 보니까 병이 자주 옵니다. 그래서 시기별로 방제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뭐 수박 한 덩어리 먹기 힘들거든요. 네, 일단은 뭐 오늘도 뭐 기본적인 거, 수박에 대한 기본적인 얘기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한 열흘 전후로 해서 어떻게 커가는 모습, 그리고 방제에 관련된 거 해서 종합적으로 해서 간략하게 한번 말씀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즐겁고 힘찬 하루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 갈티였습니다.